안녕하세요. 라유라민TV의 라연이에요. 오늘은 이 거지의 집을 고쳐주기 위해서 이 고양이, 요 고양이 게임, 요 고양이들을 이렇게 다 맞춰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걸 한번 플레이 해볼 거예요. 사실은 제가 공룡 다 말랑이 소개, 게임, 인형개봉 등등등등등 다 하는 걸로 채널을 바꿨습니다.
아, 나 눈바람 계속 약간 추워버리고 너도 가로바리 쳐다보고
양해. 그리고 제가 영어를 못 읽어서 요거 이름 소개를 못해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
다 맞고 안 맞고 하니까
그래서 오늘 이걸 해볼 건데, 먼저 여기 있는 애들 먼저 쉬우니까 제가 또 게임의 달인이라고 학교에서 소문이 나진 않았고요.
자꾸 잘 돼야 된다는 강박이 그래서 나 마이디자이 13캔
그냥 게임 즐겨하는 사람입니다.
어디 갔어 이거?
<coughs> 제가 좋아하시는 유튜버 이비오님 또 등등등등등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래서 다 존경하고요. 화면이 너무 작다. 오케이, 카메라를 좀 더 멀리 했고요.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너무 어렵다. 이 레벨은 오 광고 잠깐만요. 오 제가 2%밖에 없어요. 잠깐만요.
우리 동네 고유 과일이 뭐였지 언니? 오렌지였나? 아, 복숭아야? 아, 제가 김기수 헬멧 줬어. 기수 헬멧.
어라? 여러분 잠깐만요.
기수 헬멧.
이게 안 닿아가지고.
그거 이제 말 기수.
아,
내가
진짜 잠깐만요. 꺼지기 전에 빨리 작업을 해야 하는데.
크리스틴이 강릉고기 하나
어?
그니까.
하나 눌러서
아, 근데 제 성공적으로 진짜
어차피 가습기는 안 쓸 거니까 빼도록 할게요. 오케이. 빨리 빨리 빨리.
쟤는 그러면 지네 동네에서 못 나오는 거 아니야? 캥거루.
오케이.
쟤 사다리 탈 수 있어?
오케이.
쟤는 집 앞에 가서 대회하는 거 점프하고
간신히 배터리를 꽂았고. 여러분 죄송해요. 제가 아직 편집을 못해서 이렇게 여러분은 좀 길게 여러분의 시간을 소중히 아낄 수 없어서 죄송합니다. 하지만 꼭 양해 부탁드리고요. 죄송합니다. 케이스는 뺐어요. 넌 저리 가고. 아 뭐야. 잠깐만 죄송해요. 광고가 진짜 짜증나게 하네.
Turtle too slow, whale too rare, dolphin. Whee! All right, I'm going to go into the ocean and find me a dolphin.
아 진짜. 너무 어려워요. 너무 어려워요. 그럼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제가 좀 짧은 영상만 만들 거예요. 1시간, 2시간, 3시간 노동을 하지 않을 거고요.
언니 근데 그 수납한 거 어디다 놨어?
가끔 거실, 제 방이 아닌 거실에서도 나가서 할 거니까 <clears throat> 화면 앵글이 바뀌어도 너무 놀라지 마시고 그냥 아 그러려니 하고 봐주세요.
밖에 차고.
감사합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